어, 현재 유아임용 학원가에는 총체적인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. 밤새 공부를 하시고 떨어지는 거예요. 밤새워서 외웠는데 시험장에 딱 가보니까 와, 이거 처음 보는 거야. 아니, 나, 나 왜 이래? 앞으로 공부해도 돼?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어, 이 이제 밤새 공부해서 떨어지는 거는 선생님들의 잘못은 아닙니다. 문제를 안 풀어줘요. 자, 문제 좀 풀어주죠. 뭐냐 하면은 실전 모의고사 총 육 회 내지 칠 회. 자, 이러면 문제수가 어느 정도 됩니까? 그죠? 한 오십 문제에서 백 문제 정도 돼요. 세상에 오십 문제나 백 문제 풀고 실전 들어가서 시험 보는 시험이 어디 있습니까, 세상에. 없습니다. 그렇게, 그렇게 조금 문제 풀고 들어가서는, 와, 생전 처음 보는 문제다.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어요. 선생님들께서 속지 않으시기 바랍니다. 자꾸 딴 길로, 이쪽 길로 가라. 막 이런 메시지가 너무 많아서 제가 좀 화가 나요. 근데 그쪽 길로 가면은 분명히 낭떠러지에서 떨어져 죽는 거 다 아는데, 제가 말 안 할 수 있겠습니까? 그쵸?